안녕하세요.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오늘은 메인퀘스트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이제 저번 시간에 이제 11-10까지 끝냈으니까 이제 12-1 메인 퀘스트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반갑군.
자, 이제 대사가 나오죠. 판이 구해서 이제 보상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대사를 구해야 된다 그랬죠. 자, 이제 우리가 기란성까지 호위를 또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주인공은 가려고 그러지만 언제나 판의 곁을 지키죠. 자, 12-1 판의 복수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뭐 기존에는 뭐 이제 업데이트를 해서 많이 바뀐 것, 뭐 이제 블루다이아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오늘은 이제 또 이메일에 온 얘기를 이제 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진짜 이번 업데이트가 정말 이 판 자체를, 리니지 판 자체를 굉장히 크게 뒤엎고 있다라는 또 생각을 합니다.
저게 돈이 된다냥. 시간이 없다냥.
자, 이제 판의 물건을 찾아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왜 이렇게 됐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원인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는 게 좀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야기 편하게 해서. 그러면 이유를 알면 좀 대처도 좀 편해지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 자, 리니지가 아무래도 처음 오픈을 했고 헤비 과금러들도 자기들이 이제 최고가 되기 위해서 많은 과금들을 해왔죠. 근데 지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SR 장비를 풀강을 다 맞추신 분들이 진짜 실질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헤비 과금러들의 이제 비용이 줄었고, 그래서 이제 새로운 배경템을 냈고, 배경템을 내는데 이제 꽝들을 이제 한두 개씩 넣은 겁니다. 그래야지 이제 또 과금을 더 많이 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자기네들이 손해보는, 그러니까 이제 내가 한 달에 100만 원 벌었으면 100만 원 다시 벌려 그러면 과금하지 않는 사람들을 과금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너네가 지금까지 이게 체계를 지금 다 만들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영상을 찍으면서 과금을 하지 않고 할 수 있는 그런 체계, 그 체계를 무너뜨리면은 이제 또 과금을 할 수밖에 없죠. 자, 지금 이제 지금까지의 리니지가 업데이트 되면서 판이 바뀌게 된 이유가 이겁니다. 그러면은 헤비 과금러는 새로운 배경템을 위해서 과금을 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과금 안 하고 게임 운영이 됐었는데 이제 블루 다이아몬드를 이제 벌었지 않습니까? 이제 블루 다이아몬드를 이제 못 벌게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도적단 지갑을 털어라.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어떠한 일이 일어났냐면, 자, 리니지가 기존의 RPG 게임과 틀렸던 게 거래소 부분입니다. 자, 이 거래소 부분이 있으면 이제 유저들끼리 거래를 하면서 게임 생태계를 이제 지켜나간다 이러면서 이제 생겼던 게 거래소입니다. 이제 경매소 같은 시스템이기 때문에. 자, 근데 지금 이제 NC가 돈을 벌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자, 블루 다이아몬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무과금러들이 이제 무기주문서나, 아, 이거 죽었네요. 무기주문서나 이런 것들을 해서 벌었던 것들을 지금 못하게끔 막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거래소에 거래가 안 되죠. 왜냐면은 이제 무과금러들이 뭐 마프로의 가오라든지 아니면 무기주문서라든지 방어주문서라든지, 자, 이제 거래가 되더라도 기존에는 좀 더 돈을 받고 할 수 있었는데, 어차피 아이템 사면서 과금, 그러니까 이제 블루다이아를 소비했었던 것들이 소비를 안 해도 되는 상황이 온 거죠. 어쨌든 간에. 그러면서 이제 거래소가 아예 죽어버렸다. 이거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우선은 어쩔 수는 없습니다. 지금 버텨야 됩니다. 지금. 예. 우선은 좀 긴축 정책을 하시고, 뭐 C등급도 뭐 바르셨던 거는 C등급은 버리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이 시기를 좀 버티고, 좀 이게 이제 좀 안정화가 되는 시기가 올 겁니다. 지금 급변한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은 좀 시장이 안정화될 때를 좀 기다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솔직히 딱히 방법이 없습니다. 왜냐면 NC가 구조적으로 지금 아예 만져놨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저는 얘기 드리고 싶은 건 지금 하시는 캐릭터 그냥 계속 꾸준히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제 복수를 해달라고 하죠. 근데 이게 자기만을 위한 게 아니다라고 고양이가 말도 안 되는 명분을 지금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자기 복수해달라는 거긴 한데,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서버에 따라서는 거래소 생태계 자체가 파괴된 데가 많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기도 합니다. 자, 결국은 지금 기존의 RPG 게임과 모바일 RPG 게임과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거래소를 만들었는데, 지금 거래소라는 카드를 좀 약간 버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왜냐면 자기들이 돈을 계속해서 벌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제 또 이렇게 된 거지 않나라는 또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간에 무과금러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래소에다 계속 물건을 팔리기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딱히 방법이 없고, 조금 조금씩이라도, 그러니까 좀 그렇죠. 이제 긴축적으로 좀 돈 아데나 관리를 좀 긴축적으로 운영을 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우선 그거밖에는 우선 해결 방안이 없고, 자, 이제 넷마블 회사 자체도 한번 잘 생각을 지금 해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희귀하면 비싼 거다냥. 시킬 게 있다냥.
자, 그리고 또 이제 얘기가 나왔었던 게 사냥터. 자, 사냥터 어떻게 되냐, 정예던전을 돌아야 되느냐, 그냥 아니면은 이제 뭐 일반 사냥터를 해야 되느냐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충분히 뭐 고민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뭐 정예던전에서 나오는 것들을 이제 또 보고 하면 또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래도 이제 과금을 안 하신 분들은 일반 사냥터를 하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빨리빨리 움직이라냥. 희귀하면 비싼 거다냥.
그리고 뭐 시간 나는 대로 틈틈이 이제 정예 던전을 그냥 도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과금을 많이 해서 아데나가 많으신 분들은 업을 빨리 하시는 게, 재료를 얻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정예 던전을 도시는 게 맞고요. 이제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저처럼 이제 소과금러나 뭐 아니면 무과금러나 이러신 분들은 우선 스크롤을 많이 얻어서 아데나 수급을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장비는 쌓였는데 아데나가 없어서 배경템 작업이라든지 이런 걸 못하면은 안 되기 때문에 우선은 아데나를 이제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일반 사냥터에서 작업을 하시는 방법밖에는 없죠. 아니면은 정예던전에서 파티 사냥을 해서 몬스터를 잡아서 아데나를 얻는 방법밖에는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아무래도 소과금러와 무과금러 분들은 장비 자체가 좋지 않을 거기 때문에 물약이나 이런 거를 많이 쓸 수밖에 없습니다. 파티 사냥을 하시더라도요. 그러면 과금을 안 하시는 분들은 일반 던전에서 그냥 스크롤 작업을 하시면서 아데나 수급을 하시면서 배경템 작업을 하시고, 그 배경템 작업이나 이런 것들이 다 맞춰지면 그때 정예 던전을 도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빨리빨리 움직이라냥. 희귀하면 비싼 거다냥.
자, 이제 판이 위쪽으로 가보자고 하네요. 자, 이게 스토리가 보면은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앞부분은 좀 약간 그냥 단순 반복 퀘스트 정도, 그리고 이제 실질적인 내용은 한 중간 정도부터 해서 조금 조금씩 지금 느는 것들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좀 스토리 내용은 넣어야 되겠고 분량은 맞춰야 되니까 아무래도 좀 이런 식으로 한 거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아르젠이 도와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돈이 최고다냥.
자, 이제 상인들의 쉼터라 상비약이 있을 거다 보니까 찾아오라 그러네요. 자, 고양이 말을 들어야죠.
어떻게 이게 바로 낮춰? <laughs> 신기하긴 하네요.
저 좀 도와주실래요?
자, 올 마음들이 이제 탐욕적이고 뭐 이제 그렇다라는 얘기를 하네요. 어쨌든 저는 업데이트가 돼서 하나 좋은 건 뭐냐면, 솔직히 좀 안정기에 들어와서 이제 질문 같은 것들이 많이 없긴 했었거든요. 근데 요새 좀 질문들이 많이 들어와서 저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저는 좀 좋기는 하지만, 유저분들은 이제 지금 혼돈의 시기지 않나라는 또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게임은 큰 틀은 어떤 게임이든지 다 똑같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이제 빠지면서 컨트롤 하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이제 실버 레인저의 장점이죠. 예. 그러니까 이제 사람끼리 싸울 때는 좀 아닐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또 이런 활쟁이들이 또 대규모 또 전투에서는 또 빛을 또 발하기는 합니다. 예. 네, 깼네요.
저기 부탁이 있어요.
네, 에피소드를 클리어를 했네요. 자, 오늘 거래소와 사냥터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얘기를 잘 참고하시고 게임 방향을 잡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